이진뷰티의 증모술은 머리 한 가닥에 네 가닥의 모발을 매듭지어 모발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시술법입니다. 타 증모술과 비교해 매듭이 단단하여 풀어지거나 견인성 탈모가 되는 걱정을 덜어주는 시술이에요. 증모술에 쓰이는 제품은 시술 후에도 펌과 염색이 가능합니다. 다양한 컬러를 보유하고 있어 고객의 헤어 컬러에 맞춤한 시술이 가능하고 또 떼었다가 재사용할 수도 있어요. 주식회사 이진뷰티는 머리숱이 적은 사람들을 위한 증모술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헤어용 제품을 생산 및 유통하는 뷰티 관련 전문 회사입니다. 자사 브랜드인 블랙홀 라인으로 에센스, 트리트먼트 에센스, 루갈 에센스를 출시했습니다. 새 브랜드로 공유 미용실 더 웬과 더 웬 뷰티바를 론칭했고, 더 웬은 거울과 경대를 심벌로 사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아름다워지는 나를 발견하는 곳이라는 의미를 함축적으로 담았습니다. 이진뷰티의 제품은 이진헤어를 비롯한 전국의 헤어숍, 또 온라인으로는 오픈마켓과 에스엔에스 마케팅으로 주로 판매가 이루어집니다. 국내에서만 활동하던 이진뷰티는 출범한 지 이 년 만에 해외 시장에 진출하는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그러나 중소기업으로서는 해외의 구매자와 접촉하는 모든 과정이 생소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영문 상품 기술서 작성, 결제 방식, 배송 문제 등 전 과정이 쉽지 않았죠. 하지만 케이몰 이십사 시스템의 지원을 받으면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미국 시장의 비투비 수출은 케이몰 이십사를 통해 결제와 물류 등의 시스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. 입점 이후에 신규 판매 채널도 늘었어요. 첫 거래여서 아직 판매량은 미미하지만 실제 판매로 이어지면서 추후 수출 업무를 진행할 때 도움이 되는 상경험을 얻게 되었죠. 이제 막 수출 출발선에 선 소규모 기업으로서는 소중한 경험이자 성과였습니다. 이진뷰티는 이번에 붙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더 큰 해외 시장으로 나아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해외 시장을 향한 중소기업의 도전, 그 첫걸음을 한국무역협회가 함께하겠습니다.